너에게 할 말이 있었는데 지나가는 시간에 치여 하지 못했어. 널 위해 준비한 말이 있었는데 돌아선 네 뒷모습에 되내었어. 너에게 할 말이 아직 남아있는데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무거워서 내 곁에 와 같이 이 말을 들어준다면 조금은 가벼워 질 것 같아. 널 좋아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일 줄은 몰랐어. 따분한 말 한마디도 말하기 어려운 걸. 누군갈 좋아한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. 말도 못했는데 그래도 좋아한다고.